수많은 노원 주민이 각자 또 다른 곳에서 같은 목표를 위해 걸었다. 다른 보폭과 속도로 백 일 동안 걸어온 수많은 걸음걸음들. 대체 어떻게 어디로 걸어갔던 걸까? 이천이십삼 년 초 어느 겨울날 시작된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 밤낮 가릴 것 없이 회의를 이어가던 예스 청년 모임. 오로지 패기 하나로 지역 주민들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신박한 걷기 기부 프로젝트를 기획했다. 우선 백 명을 모으기 위한 홍보 영상부터 제작하기로 했다. 이모티콘을 사용한 홍보 영상과 동원 참치 광고를 패러디한 홍보 영상 총 두 가지를 제작하였다. 영상팀의 연지, 서영, 예나가 열연해준 덕에 한 시간 만에 촬영을 마칠 수 있었다. 포스터 또한 열심히 만들어 이곳저곳 부착하였다.
걷기 챌린지로 <laughs> 포인트 모아 여름 김장에 기부하자! <laughs> 사람들이 봐.
총 백이십육 명의 주민이 참가해 주셨다. 그렇게 순항하던 프로젝트. 그러나 걷기 어플의 긴 광고 시간을 이유로 참가자분들이 하나 둘 이탈하기 시작했다. 고민하던 우리는 결국 나만의 광고 시간 활용법이라는 이벤트를 기획하였고, 참가자분들은 다행히 좋은 반응을 보여주시며 자신만의 활용 영상들을 보내주셨다. 우리는 이에 그치지 않고 참가자들과 함께하는 줍깅 또한 기획했다. 줍깅에 참여해주신 분들의 수가 생각보다 적었지만 그 덕에 우리는 오손도손 프로젝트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며 쓰레기를 주울 수 있었다. 그리고 줍깅을 통해 새롭게 맞이한 예스의 일원, 학교 커뮤니티를 보고 오게 된 김은아.
안녕하세요. 저는 경찰행정학과를 전공 중인 스무 살 김은아입니다.
저는 평소에 걷는 것도 좋아해가지고 걸으면서 봉사할 수 있다는 거랑 여기 집에서 가까운 노원에서 한다길래 신청하게 됐습니다. 근데 저는 평소에도 활동량이 많은 편이라 만보에 그렇게 부담감이 없었는데 그래도 버스 타고 이동할 거리를 걸어서 이동하면서 채웠던 것 같습니다. 저는 운동도 할 수 있고 그다음에 어르신분들을 위해 김장도 한다는 거에 되게 일석이조라고 생각해서 되게 도움이 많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되게 인증왕 이런 거는 동기부여가 돼가지고 뭔가 꾸준히 더 할 수 있게 해서 좋은 것 같고, 오늘처럼 줍깅은 되게 많은 다양한 사람들을 만날 기회가 생겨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뭔가 꾸준히 하루하루 하니까 되게 보람도 되면서 막 끝나서 김장도 하고 이런 그 드리는 결과물을 보면은 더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월계 지하차도 포스터를 보고 오게 된 조서영.
네, 평소에 이제 걸어 다니는 걸 좋아하는데 어, 걸어 다니면서 기부도 하고 되게 좋은 일 하는 프로젝트인 것 같아서 하게 됐습니다. 네, 어차피 평소에 학교도 다니고 뭐 이것저것 돌아다닐 일이 많은데 하는 김에 그냥 겸사겸사 한다는 마음으로 귀찮아도 어, 조금만 나가면은 금방 채울 수 있으니까 약간의 의지를 가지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저는 김치 봉사활동 프로젝트라고 하면은 뭐 김치를 담그거나 아니면은 김치를 배달하는 그런 프로젝트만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걷기 활동을 통해서 포인트를 모으고 또 이제 그걸로 활동을 이어간다는 점이 되게 신기하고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이벤트 참여하는 걸 좋아하기도 하고 이게 어, 이걸 하면 끝까지 완주해 보자라는 동기가 생기는 것 같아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혼자 걷기만 하면은 재미도 없고 금방 지치는데 사람들이랑 소통도 하고 서로 어, 나 얼마 걸었어라고 이야기를 나누면서 하니까 더 재미있게 활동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줍깅에서 또 새로운 인연을 만나기도 했다.
삼 년 전에 뇌출혈로 쓰러졌었거든요. 어쨌든 재활을 해야 된다는 개념, 뭐 그런 생각으로 사실은 그래가지고 운동을 계속 하고 있는 중이고, 할 수 있는 운동이 걷는 것밖에 없어가지고 하고 있는 중에 지나가다가 현수막을 딱 봤는데 저도 여름 김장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한 번도 한 적은 없어요. 그러니까 뭐, 어, 그러고 보니까 그러네? <laughs> 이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하는 김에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좋겠네? 라는 생각에 시작했어요. 저는 나름대로 열심히 뭐 사진 찍어 올리려면 사진 찍어 올리고, 근데 솔직히 저 발 동영상 찍을 때는 내가 앞을 보고 가야 되는데 이거 카메라를 봐야 되니까 <laughs> 좀 힘들기는 했어요. 근데 아무도 안 하고 있으니까 누군가 하면은 덩달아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네, 아무튼 다음부터는 공지 좀 짧게 해주세요. 요것만 간단하게. 이렇게 딱 보면서 아, 나처럼 갔다가 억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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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만 보는 만 보는 채워야지 하고서는 하시는 분들이 꽤 많다라는 게 나름 위안이 된다고 할까? <laughs> 걷는 거보다 그 신청하고 막 그 앱 깔고 이딴 게 너무너무 귀찮았어요. <laughs>
프로젝트가 마무리되고 참가자분들은 걸어서 모은 포인트로 상품권을 보내주셨다. 보내주신 상품권을 실물 상품권으로 교체한 후 복지관 여름 김장의 예산으로 기부하였다. 그리고 드디어 김장날. 배추와 무 등의 싱싱한 김장 재료들이 도착했다. 복지관 직원들과 예스는 김장 시작 전 열심히 재료를 손질하며 밑작업을 했다. 그 사이 영상팀은 걸어서 김치 속으로 뮤직비디오를 위한 촬영을 진행하였다.
아, 더워. 아, 잠깐만. 아, 직사광선 보니까. 아, 이거 선풍기 같은 것도 하나 가져올 걸.
드디어 김장 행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다. 와우 와우! 모두가 정말 열심히 김장을 하고 있다. 고될 텐데도 마음을 담아 끝까지 열심히 임하는 모습을 보며 더욱더 정성껏 김치를 버무렸다. 모두의 손맛이 담긴 이 김치, 맛이 정말 기대된다. 단순히 김치를 담그는 것만 아니라 우리의 추억도 함께 담겼다. 김장이 끝나고 어르신들께 배달할 준비를 한다. 팔월의 한여름 땡볕에도 우리는 지지 않았다. 열정, 열정, 열정! 우리는 왜 이 뜨거운 한여름에 김장김치를 나눌까? 그 이유는 바로 겨울 김장김치가 똑 떨어지는 시기가 팔월쯤 한여름이기 때문이다. 어르신들께 김치는 없어서는 안 될 보물 같은 존재이다.
아니요, 선생님, 저희 사진 좀 하나 찍어주셔도 괜찮나요?
모두의 힘을 합쳐 그런 보물을 선물하고 싶었다.
영상? 아, 그건 싫어요? 알겠습니다.
김치를 받은 주민분들은 우리에게 고맙다는 따뜻한 인사, 행복한 표정을 선물로 주셨다. 그렇게 성공리에 마무리된 여름김치 나눔 행사. 진정한 마무리를 위해 예스는 그간의 활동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다. 기부라는 것이 거창하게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관심 가지는 것, 걷는 것 등의 일상에서의 작은 실천으로도 가능하다는 것을 알리고 싶었다. 역경도 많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머리를 모았더니 가능했다. 주민들과 함께 이룬 일이라 더욱 뜻깊고 값진 시간이었다. 힘 모아주고 열심히 참여해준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 걸어서 김치 속으로 예스가 감사 인사 올리겠습니다.
걸,
어르신이라 수고하셨습니다.
어,
어디에서 걸었든 각자를 위한 걸음이 아니라
서,
서로를 위한 걸음으로.
김,
김장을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치,
치사할 만큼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속,
송유성이 휘날리며 걸어주신.
으,
의리 있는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로.
노력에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지역을 위한 활동을 진행할 예스 많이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차렷 인사!
꾸준히 전진하는 예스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